운전을 저렇게 하냐. 이쪽 편에는 안 걸렸나 모르겠네. 뒤쪽 편 있잖아, 이쪽에. 이쪽에도 걸렸을 것 같은데, 이렇게 돌면은. 운전을 굉장히 미숙하게 하고 있다, 지금. 이쪽에도 걸렸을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이게 당신이 열어준 것 같은데? 열어줬어. 쭉 나가면 되거든? 근데 저쪽 앞으로 가서 가면 되거든. 근데 이쪽으로 왼쪽으로 꺾어갖고 저기 왼쪽에 부닥치는 것 같아, 저기. 그럼 흔들흔들 한다고 밑에 안에 그 루프 코일이. 이쪽은 안 건드렸나, 이쪽은? 그럼 저렇게 걸리면 이렇게 해서 크게 후진을 해야지. 근데 계속 왼쪽으로 꺾으면서 저걸 그냥 밀고 나가잖아. 뭐야, 822조에 7161인가? 운전을 어떻게 저렇게 하지? 왼쪽으로 봐라. 밀어 제낀다, 지금 저렇게. 맞죠? 차단기 몸체에 지금 차가 돼가지고 있잖아. 차단기 내려온 것도 내려왔지만은 또 돼가지고 저거 밀고 나가. 저건 대형 사고인 거지. 저건. 봐라. 잘 움직이는 게 잘 안 보이는데 차가 나가고 나면 왕창 내려오는 건 보인다 봐. 와, 저거를 밀고 나가냐, 어떻게? 봐라, 쿵 하지, 그지?